안녕하세요, 여러분. 비하인드 스토리입니다. 오늘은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다시 한번 그린란드 매입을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을 다뤄보려 합니다. 이천십구 년 그의 첫 임기 때부터 논란이 되었던 이 계획이 이천이십사 년 재선 이후 다시 화두에 올랐는데요. 과연 왜 트럼프는 그린란드를 그렇게 사고 싶어하는 걸까요? 그린란드의 역사와 미국의 관심 이유를 통해 이 문제를 깊이 탐구해 보겠습니다. 일. 그린란드의 역사. 먼저 그린란드의 역사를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그린란드의 역사는 수천 년 동안 극한의 북극 환경 속에서 형성된 독특한 이야기입니다. 기원전 이천오백 년경 그린란드에 최초로 사람이 도착했습니다. 초기 정착민들은 북미 대륙에서 온 사냥꾼들로 이들은 극지 환경에 적응하며 살아갔습니다. 하지만 이 초기 문화는 시간이 지나면서 사라졌습니다. 구백팔십이 년 노르웨이 마이너스 아이슬란드 바이킹인 에릭 더 레드가 살인 혐의로 아이슬란드에서 추방된 후 그린란드를 발견했습니다. 그는 섬을 그린란드라고 명명하며 사람들을 유인하려 했습니다. 구백팔십육 년 에릭 더 레드는 아이슬란드에서 약 스물다섯 척의 배를 이끌고 그린란드로 돌아왔으며 그중 열네 척만이 도착해 정착지를 세웠습니다. 이 시기에 동부와 서부 정착지가 설립되었습니다. 천년경 에릭의 아들인 레이프 에릭슨이 그린란드를 떠나 북미 대륙으로 항해하며 바이킹 최초로 신대륙을 발견했습니다. 한편 그린란드에서는 기독교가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십삼 세기 현재 그린란드에 살고 있는 이누이트의 조상인 툴레 문화가 북미 대륙에서 이주해왔습니다. 이들은 섬의 대부분 지역을 점차적으로 점령하며 독특한 문화를 형성했습니다. 십사, 십오 세기 노르드인의 정착지는 기후변화 소빙하기와 자원 부족, 이누이트와의 갈등 등으로 인해 점차 사라졌습니다. 이후 수백 년 동안 이누이트가 섬의 유일한 거주민으로 남았습니다. 천칠백이십일 년 덴마크 마이너스 노르웨이 선교사 한스 에게데가 그린란드에 도착하여 덴마크의 식민지화를 시작했습니다. 그는 노르드인의 후손을 찾으려 했으나 실패하고 대신 이누이트를 기독교화하려 했습니다. 천칠백칠십육 년 덴마크는 그린란드와의 무역 독점을 선언하며 본격적인 식민지 통치를 시작했습니다. 천팔백십사 년 나폴레옹 전쟁 이후 덴마크는 노르웨이를 잃었지만 그린란드는 덴마크에 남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사십, 천구백사십오 년 제이 차 세계대전 중 덴마크가 나치 독일에 점령되면서 미국은 그린란드를 보호하기 위해 섬을 임시 점령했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덴마크 헌법 개정을 통해 그린란드는 공식적으로 덴마크 왕국의 일부가 되었고 주민들에게 덴마크 시민권이 부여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그린란드는 자치권 홈 룰을 획득하며 덴마크로부터 독립적인 행정 권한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천팔 년 주민 투표를 통해 더 큰 자치권 셀프 룰을 얻었으며 이는 독립 가능성을 높이는 중요한 단계였습니다. 오늘날 그린란드는 여전히 덴마크 왕국의 일부로 남아있지만 자원 개발과 독립 논쟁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린란드는 오랜 시간 동안 다양한 문화와 외세의 영향을 받아왔으며 지금도 독립과 자치라는 주제를 중심으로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역사는 그린란드를 단순히 자연환경뿐만 아니라 정치적 문화적 관점에서도 중요한 지역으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 미국의 그린란드 매입 관심. 미국이 그린란드 매입에 관심을 가지는 이유는 지정학적, 경제적, 군사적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린란드는 북극권에 위치한 세계 최대의 섬으로 북미와 유럽을 연결하는 교두보 역할을 합니다. 이는 군사적 경제적 요충지로서 다음과 같은 이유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북극 항로 통제. 기후 변화로 인해 북극 해빙이 줄어들면서 새로운 항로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 항로는 아시아와 유럽을 연결하는 최단 거리로 국제무역의 중요한 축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러시아와 중국 견제. 그린란드는 북극 지역에서 러시아와 중국의 영향력을 견제할 수 있는 전략적 위치에 있습니다. 러시아는 북극 항로와 자원 개발을 통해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으며 중국은 북극 실크로드라는 이름으로 북극권 경제 투자에 나서고 있습니다. 또한 그린란드는 희토류, 석유, 천연가스 등 첨단 산업에 필요한 자원을 풍부하게 보유하고 있어 미국의 경제 안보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린란드에는 전 세계 희토류 자원의 약 이십오 퍼센트가 매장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희토류는 전기차 배터리, 풍력 터빈, 반도체 등 첨단 기술 산업의 필수적인 자원으로 현재 중국이 전 세계 공급망을 장악하고 있는 상황에서 미국은 이를 대체할 공급원을 확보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린란드 주변 해저에는 약 오백억 배럴의 석유와 상당한 천연가스 매장량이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에너지 자립도를 높이고 국제에너지 시장에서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린란드는 미국의 국방 전략에서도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미국은 냉전 시기부터 그린란드 북서부에 위치한 툴레 공군기지를 운영해왔습니다. 이 기지는 미사일 방어 시스템과 우주감시 작전을 위한 주요 거점으로 사용되고 있으며 러시아 및 중국의 군사활동을 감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린란드는 대륙간 탄도미사일 조기 경보 시스템 구축에 이상적인 위치를 제공합니다. 이는 미국 본토 방어를 위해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미국은 십구 세기부터 여러 차례 그린란드 매입을 시도해왔습니다. 천팔백육십칠 년 앤드루 존슨 행정부는 알래스카 매입 당시 그린란드 매입도 고려했으나 성사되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해리 트루먼 행정부 시대 냉전 초기에는 덴마크에 일억 달러를 제안하며 그린란드 매입을 시도했으나 거절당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트럼프 재선 이후 트럼프 대통령은 국가안보를 이유로 다시 매입 의사를 밝혔으며 덴마크와의 외교적 갈등을 불사하면서까지 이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그린란드 매입 시도는 단순히 과거의 영토 확장 정책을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현대 국제 질서 속에서 전략적 우위를 확보하려는 노력으로 볼 수 있습니다. 중국은 이미 그린란드 광산 개발과 인프라 투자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으며 이는 미국에게 위협으로 간주됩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중국 기업이 그린란드 신공항 건설 프로젝트에 참여하려 했으나 미국이 덴마크를 설득해 이를 막았습니다. 덴마크는 그린란드는 매물이 아니다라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표적 관세 부과 등 경제적 압박 카드까지 언급하며 강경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이 그린란드를 매입하려는 이유는 단순히 영토 확장이 아니라 북극 지역에서의 경제적, 군사적, 전략적 우위를 확보하려는 포괄적인 계획의 일환입니다. 삼. 트럼프 행정부의 움직임. 트럼프는 이천십칠 년부터 그린란드 매입 가능성을 논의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억만장자 로날드 라우더가 트럼프에게 이 아이디어를 제안하며 덴마크 정부와의 비공식 채널을 제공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는 이 아이디어가 자신의 영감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국가안보 보좌관 존 볼턴은 이 문제를 연구하도록 지시했으며 피오나 힐을 포함한 소규모 팀이 관련 옵션을 논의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덴마크 대사와 비밀 회담도 진행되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트럼프는 푸에르토리코와 그린란드를 교환하거나 연방 예산을 활용해 섬을 구매하는 방안을 검토했습니다. 그는 이를 역사에 남을 부동산 거래로 표현하며 섬의 크기와 전략적 가치를 강조했습니다. 상원의원 톰 코튼은 덴마크 대사에게 직접 매입 제안을 전달하며 그린란드가 미국 안보와 경제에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덴마크 총리 메테 프레데릭센은 트럼프의 제안을 터무니없다고 일축했고 이에 화가 난 트럼프는 덴마크 방문 일정을 취소했습니다. 당시 그린란드 자치정부와 주민들도 강하게 반발하며 그린란드는 판매 대상이 아니다라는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재선 이후 트럼프는 다시 한번 그린란드 매입 의사를 강력히 표명했습니다. 그는 이를 국가 안보와 세계 자유를 위한 필수 조건으로 묘사하며 미국이 섬을 소유해야만 외부 위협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공화당은 Make Greenland Great Again Act라는 법안을 하원에 제출하며 덴마크와의 협상을 공식적으로 시작할 권한을 대통령에게 부여하려 했습니다. 트럼프는 덴마크가 협상에 응하지 않을 경우 매우 높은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경고하며 경제적 압박을 시사했습니다. 또한 군사적 옵션도 배제하지 않겠다는 발언을 하며 국제사회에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과 비교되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초 트럼프의 아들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는 그린란드를 방문해 주민들과 교류하며 미국의 의도를 알렸습니다. 이 방문은 공식 외교 일정은 아니었지만 미국이 그린란드를 진지하게 고려하고 있다는 신호로 받아들여졌습니다. 덴마크와 그린란드는 여전히 강경한 반대 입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덴마크는 최근 북극 방어 예산을 대폭 증액하며 미국의 압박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그린란드 주민들은 우리는 미국인이 되고 싶지 않다고 말하며 자치권과 독립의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발언은 국제법과 주권 문제를 둘러싼 논쟁을 촉발시켰습니다. 특히 군사적 개입 가능성 언급은 국제사회에서 비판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전문가들은 미국이 중국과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해 북극 지역에서 영향력을 강화하려는 전략적 필요성을 이해할 수 있다고 평가합니다. 사. 국제적 반응과 논쟁. 트럼프 행정부의 그린란드 매입 시도는 단순히 영토 확장을 넘어 북극 지역에서 지정학적 우위를 확보하려는 전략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덴마크와 그린란드 주민들의 강력한 반대, 그리고 국제사회의 비판 속에서 이 계획이 실현될 가능성은 여전히 불확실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그린란드 매입 시도는 국제적으로 큰 논란을 불러일으키며 다양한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이는 덴마크와 그린란드뿐만 아니라 유럽, 러시아, 중국 등 여러 국가와 국제사회에서 우려와 비판을 초래했습니다. 덴마크는 트럼프의 매입 제안을 강력히 거부하며 그린란드는 판매 대상이 아니다라는 입장을 반복적으로 밝혔습니다. 메테 프레데릭센 덴마크 총리는 최근 트럼프와의 사십오 분간의 통화에서 그린란드의 미래는 그린란드 주민들만이 결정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린란드 자치정부 그린란드 총리 뮤테 에게데는 그린란드는 우리의 것이다라며 매각 가능성을 일축했습니다. 그는 미국과 방위 및 광물 개발 분야에서 협력할 의향이 있지만 주권은 양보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일부 주민들은 트럼프의 관심을 위협적으로 간주하며 작은 인구와 문화적 정체성이 미국에 의해 희생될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반면 일부는 경제적 지원과 투자 가능성에 대해 긍정적인 태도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유럽 지도자들은 트럼프의 발언을 국제법에 대한 도전으로 간주하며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독일 총리 올라프 숄츠는 이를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과 비교하며 국경 불가침 원칙을 강조했습니다. 덴마크의 군사 강화. 덴마크는 최근 이십억 달러 규모의 북극 방어 예산을 발표하며 그린란드와 북극 지역 방어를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트럼프의 발언에 대한 대응으로 해석됩니다. 러시아는 트럼프의 발언을 도발적이라고 비난하며 이를 북극 지역 긴장을 고조시키는 행위로 간주했습니다. 일부 러시아 논평가들은 이를 자국의 우크라이나 정책 정당화에 활용하려 했습니다.
중국은 그린란드에서 자원 개발과 인프라 투자에 관심을 보여왔으며 미국과의 경쟁 구도가 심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과거 미국은 중국 기업이 그린란드 공항 건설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것을 막은 바 있습니다. 트럼프가 경제적 압박 또는 군사력을 사용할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겠다고 밝히면서 국제법과 주권 문제에 대한 논쟁이 촉발되었습니다. 국제법 전문가들은 그린란드가 덴마크 왕국 내 자치 지역으로서 독립 여부를 스스로 결정할 권리가 있다고 강조합니다. 이는 국제법상 민족 자결권 원칙에 부합합니다. 그러나 트럼프는 그린란드가 세계 자유를 위한 필수 요소라며 미국이 이를 통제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으며 이는 국제규범에 대한 도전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그린란드 매입 시도는 단순한 영토 확장이 아니라 지정학적, 경제적, 군사적 전략을 포함한 복합적인 문제입니다. 그러나 다음과 같은 이유로 실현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결국 트럼프의 시도는 북극 지역에서 미국의 영향력을 확대하려는 전략적 의도에서 비롯되었지만 현실적인 제약 속에서 성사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앞으로 그린란드는 독립 여부를 포함해 스스로 미래를 결정할 중요한 시점에 서 있으면 이 과정에서 미국과 협력 또는 갈등 관계를 조정해 나갈 가능성이 큽니다. 여러분은 트럼프의 생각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비하인드 스토리였습니다. 지금까지 비하인드 스토리였습니다.